탁사 최병헌 목사님 기념비 앞에서.
의림지 솔밭에 고즈넉이 서 있는 기념비, 그곳에 새겨진 이름 탁사 최병헌이여, 한국 감리교의 초대 목사님이시여. 종교를 연구하고 한국인 최초의 신학자란 명예를 얻어 정동교회 선교사 아펜젤러의 뒤를 이어 담임목사가 되었네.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제천제일교회에 120년 초석을 놓는데 기여한 분. 그대는 한국이 낳은 인물, 제천 신월리가 낳은 큰 인물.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시던 마태복음의 말씀을 따라 세상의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고 낮은 곳을 두루 살폈도다. 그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가난한 자의 눈물이 마르고 억눌린 자의 가슴이 펴졌네. 그의 손길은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교회의 기둥을 세우고 한국 감리교회의 우뚝한 위용을 드러냈도다. 이제 그 이름 돌에 새겨져 시간의 흐름에 고요히 머물지만 그의 삶은 여전히 우리 곁에 뜨거운 기도로 빛나는 성찰로 세상을 향한 사랑의 등불로 타오르네. 세상의 시름 덜어 날아오르도록 구해 주소서. 그의 발자취를 따라 세상을 섬기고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리라. 대한민국의 제천제일교회여, 탁사의 정신을 품고 세상에 더 깊은 믿음의 씨앗을 멀리 멀리 퍼뜨리네. 의림지 솔밭 그늘 아래 고즈넉한 그의 기념비 앞에 서면 타임머신을 타고 그때로 돌아간 듯 방언이 터지며 기도하네. 조국을 구해주소서. 백성을 구해주소서.